안녕하세요.
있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와, 맥힘이요. 아, 진짜.
아, 네, 안녕하세요.
가시죠, 형님.
오, 뭐야.
뭐야, 이거.
역시 파트너 BJ.
준비성 뭐야.
준비했어.
다들 밥 안 드셨죠?
와, 파트너 BJ.
와, 파트너 BJ.
근데 두 명이 근데 생각보다 근데 파비 소식이 좀 느리긴 하네.
어?
<laughs> 윤종이도 방송에서 종종 언급하는 거 보니까 약간 욕심이 있는 것 같던데.
아, 씨발, 지는 물팝이면서 팝이
<laughs>
아!
부시면 어떻게 부시네?
아, 형, 근데 뭐, 오늘 뭐지, 강남 뭐, 산 체험한 거야?
미리 보는 서울 생활.
그러네. 서울 BJ.
아, 여기에요. 여기 끝에. 미리 얘기를 했어요.
진짜, 좋아요.
네.
아니, 형.
응?
근데 마이크는 없어?
마이크를 챙겨 올려다 깜빡했네.
아, 그래?
진짜?
말하지. 가져왔지.
네, 음료수 그냥 사이다 하나.
공짜야, 공짜.
아, 진짜?
도와줄게.
아, 제가 갖고 올게요.
제가 해야 돼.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내가 할게.
아, 제가 해야죠, 형.
아, 윤종아. 마이크도 없는 건 좀.
아, 그러게.
아니, 야방하면 보통 마이크는 거의 기본 패시브잖아.
아니, 여러분들 야방하면 원래. 아니, 형 근데 어디로 갈 거예요, 일단?
나 일단 건대 입구 알아보고 뭐 여러 가지 알아보려고 진짜.
아니, 근데 형, 우리 집 아래 바로 있거든요?
<laughs>
아, 진짜로.
아, 근데 솔직히 강남 쪽이 좋긴 좋아.
진짜 해.
그래? 야, 저거 뭐 왔다. 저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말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 말하지 마.
저 토끼가 나토끼, 밤토끼 따로 있나 보네.
<laughs> 거기 가고 싶어. 은호가 맨날 강남에서 커피 마시는데 그 약간 튀어진 막 그런데 그거 어딘지 알아?
아, 강남. 강남의 성지.
아니 거기 한번 나 로렌씨랑 거기 만나고 싶은데.
아니, 강남 햇별이네, 아주.
<laughs> 아, 여기 근처에 있어?
아. 여기 바로 옆이죠. 여기 걸어가서 코앞이에요, 5분.
코앞이야, 코앞.
아, 진짜?
아니, 이거 먹고 가자, 아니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바로 옆이에요.
아, 설마 이거 먹고 땡 그냥 끝이었어?
아, 아니죠. 아니,
아니, 근데 형 여기 오는 이유가 뭐야?
예나.
그게 전부예요?
아니, 그건 아니지. 한 70%? 80%?
그럼 이러면 안 돼?
뭐.
만약에 뭐 예나가 오잖아요.
응.
그럼 형이 예나 발표로 싸줘.
<laughs>
<laughs> 따로 일당치.
아, 근데 방송 키고 놀 수 있는 게 있고 방송 끄고 해야 될 게 있잖아.
그것이 무엇일까?
<laughs>
<laughs> 우린 잘 모르겠는데.
아, 그게 뭐야, 형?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뭐 약간 개인적인 얘기도 그렇고.
그러면 너의 유튜브 최고 조회수 영상 여사친이 CD를 선물해 주었다.
<laughs>
와, 연관이 있는 건가?
네, 이제 슬 일어날까요, 형님들?
그래.
네. 먼저 이거 들고 좀 나와서 제가 계산하고 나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잘 먹었어.
아, 형님 잘 먹었습니다. 망둥어야?
와, 아, 근데 오늘 방송 47,000원으로 뽕 잘 뽑았다.
끝이야?
아이, 카페 가야지. 아, 나 거기 진짜 가고 싶어서, 소개받고 싶어서.
아. 아니, 그리고 우리 피니씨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살살 달아오르기만 하고 끝이야?
아니, 피인 씨는 그 오부장, 아니, 오부장 컨텐츠 끝나고 만나야죠.
아, 근데 형, 우리 지금 예약해야 돼, 여기.
어?
<laughs> 아, 잠깐만, 우리 진짜 강남을 보여줄까요?
어? 아, 우리 방송을 못해.
아니, 그게 아니라 역캠 한 명 부르자.
<laughs>
아, 진짜 즉흥적이게 진짜 보여줄게.
진짜 강남 보고 싶어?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강남이야, 형. 바로 와. 불러봐.
아니, 부장님. <laughs> 부장님.
<laughs> 아, 난 뭐 없어, 아니야.
알았어.
어.
채이 누나.
<laughs>
여기, 경민아, 여기가 바뀌거든?
형, 여기잖아.
아, 여기야. 여기 놔두고 하는 거야?
아, 여기.
그래. 아, 여기구나. 와, 근데 이 날씨에 여기 하면.
존나 춥겠다.
<laughs>
<coughs> 바람이 많이 불긴 하네. 진짜 이게 BJ요.
<laughs> 그러게.
진짜 거지요. 경민아, 여기 나 담배 한 대만 피고 올게.
네.
괜찮아.
와, 근데, 아, 여기가 이 그림이구나. 와, 이거 좋긴 하다. 아, 근데 여기 딱 방송하기 진짜 좋네. 여름에나 이럴 때.
여기 바로 큐브 있잖아요. 바로 술 먹으러 가는 거야.
오!
<laughs>
미쳤다리! <laughs> 야, 다르긴 하다. 어.
그래. 아, 근데 형 별로 안 좋아하잖아, 술. 술 먹방 안 좋아하지 않아, 형?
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 나는.
실수를 많이 해서?
아니, 그냥 이성을 놓을까봐.
<laughs> 그래.
<laughs> 아니, 나는 이런 마인드. 남녀가 술을 마신다? 일단 한 명이 놓으면 그냥 바로 끝난단 마인드.
경험담이야?
<laughs>
어떻게 알아요, 근데?
누가 사귀자 그랬어? 아, 네가?
고백했죠.
뭐라 그냥 만나러.
아, 이랬어요. 진짜 이랬어요. 그럼 술 마시다 뭐, 갑자기 뭐, 방송에 요즘 어떤 걸 하다가 이제, 근데, 장거리 할래? <laughs>
장거리 연애 할래? 이랬어.
아, 나 여기 해놨어, 경민아. 너가 메인인데.
아, 왜 그러세요, 형.
아, 형이 오엔터 수장이잖아요.
뭘 오해했더들이냐. 아, 왜 그래. 그럼 넌 가입했다는 뜻이네?
<laughs>
나이스.
근데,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형 잘 먹을게요.
경민아. 잘 마실게.
핫초코에 이거 올라가 있네, 크림이.
No 휘핑이라 해.
아니, 그건 형 말고 얘는 그냥 아이스.
아니, 근데 이거는 당연히 핫초코에는 휘핑이 안 올라가 있어요.
아, 아니, 근데,
휘핑 있으면 그 핫초코가 아니라 이제 거의 오레오 완.
아니야, 이거 초코우유네.
아, 크림 맛있잖아.
섞어야겠다.
섞으면 또
아,
<laughs>
달달함이 배가 되지.
섞어야지.
부천 가야겠다, 그냥. <laughs> 씨발, 못 해먹겠다, 근데 맥김이 형 왜 이렇게 강남 좋아하는지 알 것 같긴 하다.
아. 네.
강남 음식을 너무 좋아하던데? <laughs> 쭈꾸미 먹으면서 진짜 좋아하더라.
아, 근데 음식이 진짜 뭐 폭발적인 의미니까.
아, 그냥.
아니!
아, 나 당황했네.
아니, 한식, 일식, 중식. 한식, 일식, 중식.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당황해가지고 쓰러질 뻔했네요. 난 근데 그거 생각했는데요.
뭐?
뭐.
아니야, 지금 못 말했어.
말하지 마, 이 새끼야.
아,
내 방송이야.
<laughs>
<laughs> 야, 근데 너는 근데 왜 강남 온 거야?
근데 죄송한데요. 난 이런 질문을 많이 해.
어.
너는 왜 맨날 뭐 스타 하면서 왜 강남 아니야?
그래, 너 왜 왔어?
나 강남에서 태어났어. 미안한데, 여러분들. 나 강남 사람이야.
너 본토가 강남이네?
예. 아니, 나 태어난 게 강남이야.
오.
미안해.
아, 태어난 게 강남이구나.
예.
강남 사람이었네, 원래부터가.
나 원래 강남 살아요.
아, 네, 여러분들 이제 서로서로, 예. 저도 이제 6시 약속 있고, 저녁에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아,
맞지.
예, 시간이 이렇게 하고 이제 서로서로
서로.
오케이.
방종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맞지.
예. 표정 좀 푸시고요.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니야.
오늘 봐주셔서. 나중에 또 할게요.
네, 여러분들, 바이.
안녕.
바이. 한번 와야지. 강남이 좋다니까, 강남. 강남 와, 경민아.
<laughs>
강남이 맞아. 너 빨리 강남 올 거라 선포. 근데 강남이 좋긴 해, 강남이.
배제하고.
강남이 좋아요, 근데.
아, 그쵸, 예.
열심히 말고 이사를 오라고, 강남. 강남. 아, 진짜. 강남으로 와. 강남으로 와. 강남에서 도전 함께 할 수 있다고. 아, 근데 강남이 좋아, 진짜. 집만 잘 구하면. 그럼 강남이야. 아니야, 일단 계약부터 해.
꼭 강남 오게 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laughs> 강남 무새들아, 쪽지 보내라.